되게
학주형, 이거 카드 한번 합시다. 어? 누나, 어? 심심해서 그래.
제가 여기 모이라고 한 이유는요, 할 말이 있는데.
시끄러. 조용히들 좀 해.
고마워요, 여사님. 제가 오늘 모이라고 한 이유는요, 이 중에 누가 우리 배신했대요. 2년 전에 검사한테 제 자료 토스한 사람이고요. 뭐 아직 예상이긴 한데 그 사람이 우리가 하려고 했던 일 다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, 최철호한테. 그럼 우리는 뭐 끝난 거지, 여기서.
아니 그래서 그 썩어 죽일 놈이 누구야? 어?
모르지, 나도. 그래서 다 있는 데서 얘기하는 거야. 응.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하나만 알아두라고요. 2년 전에는 나 혼자 다쳤지만 이번에는 달라요. 이번 일 틀어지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쳐요. 여기 있는 우리들은 당연한 거고. 위험 무릅쓰고 우리 도와주고 있는 성희, 우리만 바라보고 있는 담이랑 우상철 아저씨, 뭐 더 보태자면은 마석동 재개발 막으려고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 사람들까지 다 다쳐요. 이번 공사 틀어지면. 내가 미워서 나한테 복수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이런 일 한 거라면 이번 한 번만 참아줘요. 누가 그러더라고요. 사람 마음한테 사기치지 마라. 사람 마음 갖고 사기치면은
상대방은 상처받고 넌 외로워지잖아.
저 외로워지는 거는 참을 수 있어요, 얼마든지. 근데 저 때문에 사람들 상처받는 거는 더는 못 보겠어요.
그러니까 한 번만, 딱 한 번만 참아줘요. 부탁드릴게요. 끝까지 사기쳐서 반드시 징수한다.
38 사기동대.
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OCN.